이걸로 나눴을 때, 자, 에프엑스를 뭘로? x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 그 다음에 나머지를 r이라고 쓸 건데요. 어, 그 다음 문제는 누구를 나눴을 때 요거를, 아, 여기다 뭘 하래요, 지금? 에프엑스에다 x를 곱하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 그치? 그래서 x를 곱해 보세요, 여러분. 어, 그럼 여기다 x를 곱하면 x의 에프엑스가 될 거고요. 그럼 여기다 x를 곱하는 거니까 어떻게 쓰면 되는 거야? X를 곱하고 어, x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다가 x를 곱하고 모든 항에다 x를 곱하는 거잖아요. 알엑스를 곱했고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근데 나는 이 식을 이 식을 누구로 나누고 싶대? 요 식으로 나눠주고 싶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조금 요 식을 변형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 식으로 나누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여기에다가 삼을 곱하고 삼분의 일을 나눌 거야. 어디에다가? 앞에다가. 여기 앞에다가 삼을 곱하고 삼분의 일을 곱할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이쪽 내려오는 식이 변함이 하나도 없는 거네요, 지금. 그치? 어, 그래서 어, 이 식은 하나도 변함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삼이 어떻게 되면 돼? 전개가 되면은 여기가 삼분의 일이 있을 거고, 그럼 뭐가 돼야 돼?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큐엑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알엑스인데, 오, 미안. 여기 x 곱할 때 여기, 여기다도 곱해줘야 돼. 여기도. 그치? 그럼 여기 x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x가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만 쓴다면 어떻게 써야 되냐면 이렇게 쓰는 거야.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는 거고, 그러면 삼분의 일 큐엑스가 되는 거고, x에다가 알엑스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어, 내가 지금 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얘가 몫이 돼야 돼요. 그래서 몫은 삼분의 일, 어, 뭐가 돼야 돼? 큐엑스. 여기까지 하면 끝나냐? 아니네. 여기까지 해서 안 되겠네. 자, 내가 지금 일 차식으로 나눴죠. 그럼 여기도 뭐가 돼야 돼? 여기가 나머지가 상수값이 돼야 되죠. 그쵸? 근데 지금 상수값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처리를 해줘야겠네요. 요 놈을. 자, 그러면 어, 여기서 알엑스가 있는데 알엑스 곱하기 x가 있는 거야. 그걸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어, 나눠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몫과 나머지 관계를 또 써줘야 되는 거예요. 얘를 일 차식으로 나누면 안 된다고요. 절대로. 그치? 자, 그래서 여러분이 얘를 나눠야 되니까 어, 얘를 없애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이 R, 여기 알엑스, 이거 R만 쓰자. 우선은 R을 하려면 삼분의 일 R을 곱해야 돼. 삼분의 일 R을 곱하면 얘랑 얘랑 곱해봐. 그러면 알엑스가 되지. 그쵸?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봐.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R이 돼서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면 얘가 없어진다고. 그래서 어, 삼분의 이 R이 나온다고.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요 놈을 어, 알엑스에다가 x 곱한 거, 그거는 얘랑 얘랑 곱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삼분의 일 R을 쓰고 알엑스, 나머지가 얘가 된다고. 삼분의 이 R이라고 써야 된다고 지금.
어? 이해됐어요? 자, 어떤 수랑 요거하고 요거를 곱하고 이게 나머지가 된다고. 이렇게. 누가? 알엑스가. 요, 요 놈이 어, 얘가 몫, 남, 아, 얘가 나누는 수, 몫, 나머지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누구 대신에 요 놈을 대신에 요 놈을 갖다 써야 된다고 여러분이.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쓸게요. 어, 그러면 어떻게 써야 돼? 요 놈 대신에 누구 갖다 쓰자고? 요 놈 갖다 쓰자 이거야. 요 놈, 요 놈을 갖다가 이렇게 쓰자 라고 하는 거죠 지금. 네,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까지 갖다 썼으면 보세요. 자, 우리가 누구로 나눈다고 했어요? 얘로 나눈다고 했다고요 지금 얘로. 그래서 얘가 나누는 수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고 여기는 삼분의 일 큐엑스, 그 다음에 삼분의 일 알엑스 이렇게 되네. 그 다음에 삼분의 이 알. 여기서 내려올 때 하나 빠뜨렸네요. 제가 여기다 x를 곱했잖아요 지금. 그치? 근데 여기 내려올 때 x를 빠뜨리고 내려왔어요. 여기, 여기 x 내, 데리고 와야 되는데 이거. 그치? 그래서 여기 x가 있고 여기도 x가 있고 여기도 x가 있고 여기도 x가 있어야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가 돼야 되네요.